반갑습니다. 장어 손질하는 남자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장계탕입니다. 민물장어를 푹 고아서 그 곰국에 생닭을 넣어 백숙을 만드는 삼계탕인데요. 집에서 장계탕 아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씨. 마늘 한 조각. 자, 이제 닭하고 재료를 넣었습니다. 장계탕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맛있게 보이죠? 그 이제 국물로 이렇게 죽을 또 만들어 봤습니다. 아우, 뜨거워. 닭다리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잘 삶아졌어요. 원래 김치는 이렇게 째먹는 게 맛있지 않습니까? 어... 전복은 입을 물어서 이렇게 쭉 당기면 이렇게 식도하고 이렇게 쭉 나와요. 이빨이랑 식도랑. 이거는 안 먹으면 좋습니다.
음? 음? 아, 대추씨. 아, 이빨 빠질 뻔했네. 아, 아까 대추 넣을까 말까 하다가 넣었는데. 장계탕 이렇게 해 먹으니까 아, 아주 맛있습니다. 저도 낚시 가서 매년마다 이렇게 한 번씩 야외에서 해 먹습니다. 야외에서 먹어도 아주 맛있거든요. 이제 원기를 충전했으니까 또 낚시를 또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